네, 반갑습니다. 저는 경남 창원의 경남지사를 맡고 있는 권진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그 미용실 쪽에, 저는 이제 태어날 때 우리 모친이 미용실을 하셨기 때문에 부산 양정에서 이제 미용실을 하셨었어요. 그래서 이제 미용을 보고 큰 사람인데, 이제 뭐 전혀 이제 제가 이 미용 쪽에 들어오게 된 거는 부모님께서 그래 하더라고요. 옛날에 일하는 걸 쭉 봐왔기 때문에 절대, 그러니까 부모님은 이제 미용실을 누가 자녀가 5명인데 한 명이 하기를 바랬는데 절대 아무도 안 한다. 너무 힘드니까. 그렇게 했는데 이제 10년 전에 제가 미용실을 못하고 미용 재료에 이제 <laughs> 입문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해보다가 이제 그 미용 재료를 하다가 이제 화장품을 제가 이제 한 6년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렇게 보톡스브라를 접했어요. 접했는데 일단 첫 번째 이제 보톡스브라를 하게 된 거는 우리 사장님을 뵙고 이렇게 해보니까 사장님이 굉장히 진실해 보이시고 해서 지금 현재 보면 이제 우리 본사분들이 참 사람들이 변함이 없으신 것 같아요. 제가 잘하나 못하나 항상 변함이 없고 그래서 이제 좀 믿을만 해서 올해부터는 믿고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이제 해보게 되겠다.
여태까지 안 믿었어요?
왜냐면 요즘은 굉장히 문 닫는 회사 많기 때문에 함부로 투자 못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는 확실히 믿음이 이제 생겼고 오늘 이렇게 보니까 좋은 분들 다 이렇게 <laughs> 계시고 해서 올해는 좀 더 열심히 하고 우리 보톡스브라 본사를 비롯해서 우리 지사 그리고 우리 원장님들 다 많이 이렇게 홍일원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